부추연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현충일날 늦게 나타난 연놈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의 당대표라면서 현충일날 애국가 제창이 다 끝나고 묵념도 끝나고 그때 나타나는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더군다나 당대표가 백여만 영령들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산화하신 장소인데 엄숙한 현충일 식이 거행되고 있는데 거기에 애국가 다 끝나고 묵념 다 끝나고 그때 나타나 망할 년놈들아. 도대체 있을 수가 없어요. 당대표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당대표 할 수 있나? 참 한심한 년놈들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네 애비 장례식에도 늦을래? 네 새끼 결혼식에도 늦을 거야? 안 늦지. 절대 안 늦지. 그러면서 이 나라를 목숨으로 지킨 영령들을 기리는 현충일날 행사에 뭐 차가 막혀서 늦게 와? 이런 못된 것들. 차가 막혀서 네 애비 장례식에 늦게 가냐? 차가 막혀서 네 새끼 결혼식에 늦게 가냐? 절대 늦지 않지. 좀 똑바로 처신해라. 현충일 영령들을 짓밟으면서 이따위 행각을 하다니. 뭐 어떤 놈은 어느 묘소는 참배하고 어느 묘소는 참배 안 하고 이따위 장난짓거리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대통령인데 그따위 짓을 해. 대통령 입후보한 후보가 이따위 짓을 또 해. 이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 말이야. 태극기를 짓밟고 지나가고 공식 행사에서 애국가 제창을 하지도 않고 님을 위한 뭐 어쩌고 저쩌고 부르고 국기 대신 엉뚱한 깃대 꽂아놓고 도대체가 매국적인 이런 짓거리. 현충일날 뺨 맞지 않은 거 다행으로 알아. 이 못된 연놈들아. 오늘 이 시간에는 현충일날 늦게 나타난 연놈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부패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돈이 너무 많아서 주체를 못합니다. 근데 부패를 추방하고 나라를 지키는 부추연은 돈이 없습니다. 부추연TV 제작할 돈도 없어요. 저는 집까지 팔았습니다. 여러분들 부추연TV 살려주십시오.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